네, 오늘은 시편 23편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목자가 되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항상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선한 길로 우리가 인도함을 받으면 거기는 부족함이 없어요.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순종하면서 나아가면은 형통하고 다 모든 것이 이제 부족함 없이 채워지는 그런 땅으로 우리가 가서 누릴 수가 있는 거죠.
아멘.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죄를 짓기 때문에 세상과 섞여 살다 보면 우리가 그들의 죄를 따라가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일단 우리를 인도하시는 길은 선한 길.
아멘.
그곳에 가면 내가 푸른 풀밭에 누여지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함을 받는.
아멘.
그리고 내 영혼이 소생되고 내가 내 영혼이 살고 이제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제 선한, 우리가 이제 하나님처럼 선한 열매를 맺는 길로 인도를 하신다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아멘.
그리고 우리가 <clears throat> 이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내가 이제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곳으로 갈 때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대요. 그러면 내가 그분의 보호하심의 손길을 우리가 입을 거라고 기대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렇죠. 이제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보호하시는 거죠.
아멘.
그리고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이제 우리가 억울하게 당한다던가 괜히 미움을 받는다던가 우리가 이제 그럴 때는 부정적인 감정들이 올라오기도 하는데 그 감정들을 해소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히려 더 잘됨을 통해서, 보란듯이 더 성공함을 통해서 원수들이 이제 배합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다는 거죠. 그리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머리에 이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주인으로 좌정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성령의 열매들이 넘쳐나게 되겠죠. 그리고 내 평생에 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는 항상 나를 따라온대요. 그래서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이 천국이죠. 그 상태가 지금부터 영원히 이제 그런 삶을 내가 살아가기를 시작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이제 말씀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삯꾼은 양들을 버리거니와 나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버리면서 버릴 각오로, 실제로 예수님은 버리셨죠. 근데 이제 목자가 이제 양들을 이제 지킬 때는 이제 진짜로 내 목숨을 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키고 내가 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목숨 걸고 이제 지킨다. 이제 그 정도로 마음이 우리에게 있으시다.
아멘.
그냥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정도의 각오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실제로 목숨을 잃게 되는 일이 있어도 상관없다는 거죠. 그 정도로 내가 사랑하고 내가 지키고 싶어하는 존재니까. 그러니까 믿을 만한 분이라는 거죠. 우리가 아, 그분은 목숨까지도 바칠 정도로 나를 이렇게 강하게 막아주시고 보호해 주실, 그리고 우리를 책임져 주실 분이시기 때문에 죽어서도 우리를 어떻게 어디든지 보호해 주실 수 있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그래서 죽고 나서도 우리를 어떻게 구원을 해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을 우리는 신뢰를 하는 거죠. 그분이 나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내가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내가 해를 입지 않게 하시고 내가 선한 길로 인도함을 받아서 푸른 초장과 맑은 물가로 항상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은 다 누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예를 들어 이제 음침한 골짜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간다고 한다던가 원수로부터 당한다던가 그래도 상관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시고 다 보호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나는 이제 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의지하면서 기대하면서 바라보면서 하나님하고 영원히 같이 살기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그분의 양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분의 양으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을 축원드립니다.
아멘.